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땅, 땅, 땅파기. <laughs> 자, 땅파기 이거 해보려고 왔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와, 제가 이거 방치 좀 했더니 400 지금 39, 440까지 뚫었습니다. 저번에 거의 160이었나 그랬는데 엄청 뚫은 거죠. 역시 방치의 힘. 자, 그리고 돈도 엄청나게 모았습니다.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3700억 정도 모았고요. 아, 근데 보니까요, 이거 비브라늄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비브라늄 모으려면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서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1순위를 황금 보물 상자를 사려고 합니다. 아, 이거 사야겠어요. 와, 지금 비브라늄은 이렇게 자원을 안 캐고 이렇게 내리다 보면은 황금 상자가 나오거든요. 그때만 나오기 때문에 어우, 이게 상당히 눈이 아픕니다. 자, 사륜안의 눈으로 한번 찾아보죠. 자, 저 맨날 이렇게 황금 상자 찾고 있어요. 와, 엄청 빠르죠? 어우. 자, 황금 상자 또 잘 나오지도 않고요. 그래서 아까 그거 빨리 비브라늄 모아가지고 사야겠어요. 황금 상자 나와라! 오, 나왔다, 나왔다. 이렇게, <laughs> 황금 상자 잘 나오지도 않는데 가끔씩 나오면 저렇게 사라집니다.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딨어, 어딨어. 자, 밑으로, 밑으로. 이래가지고 제가 열심히 모아서 지금 몇 개가 있냐면은 400개 모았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2100개를 더 모아야 되는데 뭐 열심히 모아봐야죠. 와, 황금상자 하나만 더 찾아봅시다. 요새 그래서 황금상자를 이렇게 열심히 찾고 있는데요. 오늘따라 또 잘 안 나오네. 그래도 이렇게 안 나오진 않았는데 맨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는 없으니까 아까 그거, 나왔다, 나왔다. 아까 그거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응? 방금 나왔죠? 잘못 봤나? 가끔씩 이제 이거 오래 하다 보면은 막 황금 상자가 보이는 착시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때는 게임을 잠시 쉬어줘야 돼요. 계속하면은 이제 눈이 아파요.
자, 안 나와, 안 나와. 자, 황금상자 이제 그만 찾고, 이거는 제가 혼자 찾도록 하겠습니다. 사륜안으로 찾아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렇게 일일이 찾다 보면은 진짜 한나절 걸립니다. 아, 그만 찾아. 자, 그러면은 오늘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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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압 굴착기. 얘 얼마예요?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돈을 많이 모았기 때문에 충분히 살 수 있죠. 자, 수압 굴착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와. 와, 멋있다. 근데 광부 이제 max네요. 광부 다 찍었네. 오, 440. 뚫리는가 봅니다. 뚫려라. 자, 그리고 지금 자원 보면 어마어마하게 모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드릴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려고 해요. 근데 저번에 드릴 500만까지 파워를 했는데, 와, 진짜 저번에 한 160이었나? 지금 뚫렸고, 160이었나? 160에서 지금 440까지 쾌속으로 지금 승진한 거예요. 짱이죠? 자, 와, 수압 굴착기는 요 밑에 동그란 게 있네. 자, 그러면 바로 주열 냉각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한 보람이 있어. 자, 이거 안 사고요. 그냥 열방사기 사죠. 와, 로켓 런처도 살 수 있네. 아, 고민되네. 그냥 로켓 런처 살까요? 잠시만요. 이게 핵 엔진도 봐야 돼요. 와, 핵 엔진이랑, 아니다, 킹 엔진이랑 로켓 런처 사면 돈 다 쓰네. 몬스터 드릴은 얼마지? 악어 드릴이 이 정도니까 상어 드릴을 살 수 있네요. 수압 드릴도 살 수 있네. 와, 고민되네. 그냥 수압 드릴 올인할까요? 어? 버질 드릴도 살 수 있네. 와, 이제 드릴 끝나면 검이 나옵니다. 검. 그러면요, 요 엔진은 부스터 때문에 중요하니까 엔진을 어떤 걸 사줄까? 킹 엔진이랑 오늘은 냉각기 요렇게 사죠. 아니다, 킹 엔진이랑 드릴을 하나 살까? 상어 드릴 살까요? 킹 엔진, 상어 드릴. 그러면 돈 딱 다 쓰겠다. 자, 그러면은 킹 엔진이랑 상어 드릴 사볼게요. 자, 갑니다. 일단 이거 산 다음에 자원 또 모아야 되기 때문에 아직 산 건 아닙니다.
오, 뭐야 이거? PO1000? 아, 이거 왠지 모으기 어려운 것 같은데. 10만 개? 1, 10, 100, 1000, 만, 10만. 10만 개면 쉽지. 오, 황금상자 개꿀. 10만 개는 이미 있죠? 오예. 일단 그리고 저 PO1000 저거 있나? 오, 있다 있다. 자, 바로 갈 수 있습니다. 킹엔진. 지금 듀얼 냉각기가 1000이죠? 킹엔진은 과연? 아, 아니다. 엔진이구나, 엔진. <gasps> 뭐야 이거? 파워 70에 부스터가 1, 10, 100, 1000, 만, 10만, 20만. 총파워 미쳤습니다. 총파워 원래 500만이었나? 그랬는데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억이 됐어요. 2억. <laughs> 와, 엄청 잘 뚫린다. <laughs> 미쳤다. 자, 그러면은 바로 드릴까지 가보죠. 냉각기는 돈이 없어서 못 가요. 상어 드릴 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아, 잘못 샀다. 망했다. 이거 방금 썼는데. 와, 근데 킹엔진 뒤지네. <laughs> 와, 땅 엄청 잘 뚫어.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자, 그러면은 다음 적재함이, 아, 지금 못 사는구나. 아, 돈 조금만 더 모으면 사는데. 와, 그럼 상어들을 괜히 샀네. 100만 개 언제 모아요? 한번 파밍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필요없는 구리 팔아버리고. 와, 탄탈석 100만 개? 한번 모아보죠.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 이제 광부 다 찍었는데 뭐 다른 거 없나? 우선은 파밍을 한번 해봐서 탄탈석이 나오나 봅시다. 아, 이거 너무 적은데? 무슨 67개씩 줘? 이거요, 그 키로수가 높을수록 자원 많이 주나요? 그러면 아예 밑에 있는 애들은, 아니 위에 키로수 낮은 애들은 아예 아이템 파밍 안 하려고 하는데 왠지 그런 느낌도 있어요. 필요 없고 한번 밑에서 한번 캐볼까? 밑에서 캐면 대박이 날까요? 아니네. <laughs> 빵개 나오네. 그냥 아이템 오, 방금 20만 개. 탄탈석 대박 안 나오나?
왜 이렇게 은상자도 없어 오늘은. 자, 아, 이게 아니구나. 그렇게 잘 나오진 않네요. 와, 근데 탄탈석 100만 개는 너무했다. 돈 날린 것 같아요. 탄탈석 100만 개 어떻게 모으지? 아마 창고 확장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요, 그리고요, 제가 광고를 보다 보니까 느낀 건데, 아, 안 되네. 이 노란색이랑 빨간색이랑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요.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안 나지 했는데 진짜 안 나더라고요. 광고까지 보고 왔는데. 그래서 좀 신기했습니다. 오, 탄탈석 500개 좋아. 하지만 난 100만 개. 아, 이거 탄탈석 대박 아니면은 다음 걸 살 수 없는데, 아, 나올 기미가 안 보인다. 탄탈석. 그리고요, 이렇게 느리게 하면 황금상자 아예 안 뜨죠? 그래가지고 황금상자는 진짜 그 뭐지? 이렇게 빨리빨리 돌려야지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대박 안 나와. 으아, 100만 개 너무했어. 300개 나오네. 많이 나와봤자. 근데 킹엔진은 10만 개 필요하다면서 왜 이렇게 이건 많이 차이나요? 신기하네. 아, 악어들을 그렇다고 살 수도 없고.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아, 100만 맞네. 그러면 이거는 오늘 못하고요. 이거는 방치 제가 볼 때 또 오래 해야 됩니다. 100만 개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자, 외계에 뭐 없나? 아, 이거 보물상자 탐지기 갖고 싶은데. 와, 이런 거 있구나. 와, 광석 변환기 괜찮을 것 같다. <gasps> 10,000개? 10,000개를 어떻게 모아? 외계 광부. 이거 뭐야? 이제 되나봐요? 근데 5,000개? 장난해? 아, 역시 이거 진짜 중요하네요. 이게 1순위인 것 같은데요? 황금 보물 상자 탐지기 이거 빨리 사가지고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와, 답이 없어요. 그러면 사륜안의 눈으로 한번 모아보도록 합시다. 근데 핵엔진 때문에 키로수는 진짜 잘 뚫리네. 자, 저 맨날 땅파기 키면요, 아, 오늘 황금상자 없나? 맨날 이러면서 캐고 있어요. 비브라늄을 찾자. 오오. 어? 오, 좋아. 아, 가끔씩 막 10개씩도 터져주는데, 오, 오늘 잘 나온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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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빨리 사륜안! 사륜안! 자, 황금상자만 골라서 찾아야 되는데, 아, 이거 수학 굴착기 때문에 더 헷갈려졌어. 원래 굴착기는 안 헷갈렸었는데 반짝반짝 빛나가지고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오오오, 또 나왔다. 오, 방금 10개, 12개 좋아요. 저렇게 10개 이상이 나와줘야 좀 할맛이 나죠. 제발 10개 이하는 없애주세요. 자, 9개 좋아. 다음. 아, 2개 같은 거 제발. 자, 오늘은 좀 비브라늄 좀 모아봐야 될 것 같아요. 와, 비브라늄이 지금 몇 개야? 474개. 그러면은 2500개. 아, 이게 초반에요. 제가 비브라늄 어디다 쓰는지 모르고 그냥 팔았거든요. 아, 괜히 팔았어. 자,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륜안의 눈으로 찾아봅시다. 아, 그리고 이거 아예 창고 늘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돈이 살짝 부족하거든요. 한번 팔아봅시다. 필요 없는 거. 석탄은 어차피 잘 나오니까 팔고. 와, 근데 이거 뭐 팔아봤자 돈에 그거 영향도 안 가네 별로. 아, 이 비싼 거는 못 팔겠는데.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캘리포늄이 50억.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그러면 캘리포늄 지금 다 팔면은 이제 자이언트 카고 다음을 살 수 있는데요. 가죠 그냥. 에이, 모르겠다. 다음 거 사야지 제가 볼 때 이거 100만 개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악어드릴을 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냥 팔죠. 또 모으면 되지 뭐. 아니다. 차라리 흑요석이랑 붉은 다이아를 팔까? 어차피 캘리포니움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자, 그러면 두 개 팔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 이제 저거 팔았으니까 위에 거 다 팔아보자.
안되네, 가격이. 으이차. 됐다, 됐다, 됐다. 자, 드디어 모았어요. 적재 창고 1. 짠. 아! 오, 가격 그렇게 안 비싸. PO 500? 아, 저거 없을 것 같은데? 오, 있다, 있다. 어? PO 몇이야? 1, 1? 좋아, 있어. 자, 바로 제작. 왜 안 돼? 아, 페이나이트 팔아서 그래. 아, 근데 페이나이트 금방금방 오르거든요? 뭐 그 사이에 또 비브라늄이나 얻으러 가보죠. 와, 돈 다 썼다, 진짜. 일주일 동안 모은 거 다 썼어요. 오, 황금상자. 게이득. 아! 아, 저렇게 갑자기 없어질 때 진짜 마음이 속상합니다. 사륜안의 눈으로 황금상자만 골라내라. 골라내라. 골라내기 힘들다. 잘 안 나온다. 자, 계속 눌러보죠. 뭐였나? 페이나이트 1만 개? 아, 그러면 파밍해도 괜찮을 것 같다. 페이나이트 나오면은 바로 얻어주면 되니까. 돈은 너무 조금 준다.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300만? 옛날에는 컸는데 지금은 그렇게 큰 돈은 아니고요. 아, 연계 뭐야? 아, 비브라늄 원래 초반에 있던 것까지 합치면은 아마 지금 한 1500개, 2000개는 모았을 텐데. 아, 괜히 팔아가지고. 어? 뭐야? 어? 방금 탄탈석 대박 났습니다. 30만 개? 저거 대박 나오는구나. 와, 저거 100만 개 모으면 악어들을 살 수 있는데. 오, 한 번만 더. 안 나오네. 와, 근데 키로수는 진짜 핵엔진이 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잘 뚫려요.
자, 지금 9,000개고요. 1만 개의 페이나이트 모으면 바로 적재 창고 1을 한번 사볼게요. 아이, 저 석탄은 필요 없어. 와, 탄탈석 진짜 대박 한 번만 더 나와주라. 안 나오네. 일단 비브라늄을 많이 모으는 게 제일 중요하네요. 어차피 광부도 이제 비브라늄으로 사야 되고, 결론은 비브라늄을 해야 되네요. 와, 제발. 아, 안 나오네. 나오라구. 탄탈석 나오라구. 아, 안 나와. 아, 연계는 진짜 왜 나오는 거예요? 연계 미치겠네. 자, 일단 10,000개 모았으니까 가보죠. 적재 창고 1. 와, 이제 최대 적재량 미쳤다. 와, 이제 무슨 회사 차렸어. 대박이네. 진짜 널널하네요. 탄탈석 100만 개 저장해도 이제 뭐 다른 것도 널널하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444 444까지 뚫었고, 아, 탄탈석 아직 50%도 못 모았네. 아, 근데 이 게임은요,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여기에 있는 걸 주로 사야 될 것 같은데요. 광부가 여기 있어서. 근데 여기는 이제 모두 업그레이드, 외계 장비는 무조건 비브라늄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건가요? 와, 그러면 좀 힘든데. 비브라늄이 딱히 방치를 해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일일이 찾아야 돼가지고 좀 힘든 것 같아요. 와, 이제 혹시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지금 이 헐크를 만약 사려면 비브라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요 다른 거 업그레이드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비브라늄이 필요한지 아니면은 일반 자원으로 되는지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제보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황금상자 10개만 더 얻어보고 끝내죠. 황금상자, 황금상자. 악어드릴 못한 게 좀 아쉽네. 아, 근데 역시 이거 극한의 노가다라 그런지. 아, 황금상자는 제발 좀 한 20개씩만 줘.
자, 3개째. 2500개 빨리 모으면 그나마 좀 편해질 것 같은데 그전에는 답이 없어요. 자, 사륜안의 눈으로 찾아봅시다. 안 나와, 안 나와. 어? 방금 있었나? 오, 찾았다. 자, 4개. 와, 이거 10개 찾는 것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자, 다시. 맨날 이렇게 정주행해가지고 비브라늄을 모을 수밖에 없습니다. 와, 안 나온다, 안 나와. 비브라늄 나오라고. 와, 이거 뭐예요? 한 바퀴 돌았는데 안 나오네? 지나친 건가? 와, 가끔씩 이렇게 엄청 안 나올 때 있어요. 와, 이럴 때 진짜 화가 나죠. 와, 한 바퀴 돌았는데 하나도 안 나왔어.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나왔다. 5개. 자, 황금상자 10개 모으는 것도 힘들죠. 나와라. 황금상자야, 어딨니? 와, 안 나오는 거 보이시죠? 대박이다 진짜. 6개. 7개, 7개. 아, 2개짜리가 나오네. 또 나오는 것도. 자, 저는 집념의 동동입니다. 10개는 모읍니다. 나와달라고! 진짜 이거 비브라늄과의 싸움이네. 비브라늄만 좀 잘 나왔어도. 8개, 9개. 자, 마지막 1개. 나와라. 자, 지금 445까지 뚫었네요. 와, 진짜 핵엔진 캐리. 자, 나오라고. 아니, 안 나오네. 자, 마지막 1개. 자, 비브라늄 진짜 안 나와요. 어딨니? 비브라늄.
자, 찾아봅시다. 침착하세요. 와, 마지막 한 개 진짜 안 나온다. 힘들어요. 역시 노가다 끝판왕 땅파기. 진짜 이거 와, 심하다. 자, 와, 드디어 10개 모았다. 자, 이제 비브라늄 몇 개죠? 아, 여기가 아니라 그러면은 2000개 더 모아야 되네요. 으아! 자, 그러면 오늘 땅파기는 여기까지! 극한의 노가다 게임 땅파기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